이번 진짜가 나타났다에서는 에카와 은금실의 사이가 밝혀지면서 장세진과 김준하가 이상한 계획을 하는 행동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 장세진과 김준하의 통화에서도 장세진이 김준하에게 진짜 외손자이니 괜찮을 거라고 말하고 있었죠. 김준하는 무슨 생각인지 할머니와의 관계를 포기하겠다고 했습니다. 당연히 은금실이 포기하지 않을 줄 알고 한 행동이겠지만 은금실은 따뜻하게 포옹해주면서 울면서 좋은 사람을 만나라고 이야기하고 말았죠. 이런 모습에 김준하는 꽤나 많이 당황해 보였어요. 아마도 자신이 생각했던 건 은금실이 자신을 포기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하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은금실을 잘 알고 있는 장세진에게 연락을 해서 불안을 줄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뒤에서 본의 아니게 장세진의 아빠 장호가 화장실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죠. 정의로운 장호는 아마 이 이야기를 듣고 김준하를 의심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장세진과의 관계에서도 의심스러운 행동을 많이 했던 김준하였고 장세진의 나쁜 행동을 함께하거나 장세진에게도 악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라고 장호는 생각한 것 같아요. 이런 김준하의 행동에 장호는 장세진을 지켜보기 위해 집으로 들어가게 되죠. 더 이상 사랑하는 딸이 나쁜 짓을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일 것 같아요. 그리고 김준하의 의심스러운 행동을 명왕하게 하기 위해서 일지도 모르겠어요. 아무래도 집에 들어갈 때의 동기가 김준하의 통화를 듣고 나서 였기에 이젠 출근도 하지 않는 장세진과 김준하의 대화를 듣기에는 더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집에 들어가 장호는 장세진과 김준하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될 것 같아요. 그때 김준하는 장세진에게 실은 자신은 친외손자는 아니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 빨리 호적을 정리해야 한다고 말이죠. 이 이야기를 듣고 장호가 이 많은 상황을 정리하고 장세진과의 관계도 호전시킬 것 같습니다. 딸기의 딸 에카가 친손녀인 것이 밝혀졌습니다. 어머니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김준하와 함께 살아가던 에카는 수녀가 되고 그 뒤로도 김준하에게 자주 연락하며 기부를 하라고 협박 아닌 협박을 자주 하곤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죠. 아무래도 김준하는 에카와 함께 살면서도 걱정을 많이 시켰던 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에카의 성격을 보면 함께 자란 김준하의 성격이 많이 다른 것 같죠? 아무래도 김준하는 입양된 동생이기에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.
보통은 함께 자라게 되면 자라는 환경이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한 성격이 형성되는 경우가 많은데 김준하와 에카는 완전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어요. 거기다가 성당에서 에카와 은금실의 통화 때 에카가 은금실에게 준하가 그대게 많은 잘못을 했느냐고 물어봤었죠. 평소에 성격도 하던 행동도 사고를 꽤 많이 치고 다녔던 것 같아요. 에카가 김준하의 근황을 확실히는 몰라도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데 비열한 방법을 꽤 많이 쓴다고 확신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기부 같은 것을 통해 동생이 조금이라도 죄를 덜어내고 그 과정에서 좀 깨닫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지금 김준하의 많은 행동들을 에카는 모르고 있는 상황이죠. 그래서 굳이 동생이 입양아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지 않고 있지만 은금실 가정의 복잡한 상황을 안다면 아마 진실을 밝힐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끝을 향해 달리고 있는 진짜가 나타났다의 결말이 무엇일지 많이 궁금합니다. 이런저런 생각들을 풀어낼 뿐이니 재미로 즐겨주세요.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